너 늙었어? 왜 이래?
아니 언니 어디 가자 이거 확인해. 나? 나 봤어.
첫 나의 머핀.
얼굴이 안 나와.
코슬로도 시켰고요.
코슬로 아니야, 코울슬로.
코울슬로. 깜깜했어. 혈당 스파이크 방지를 위해서.
아,
하고 싶은데 어떡해.
이거?
너무 귀엽다.
100만 블로거가 되겠다면서.
나중에 어떻게 한 자리 해달라 하지나 마쇼잉? 세 번이 달라져.
진짜? 계란말이랑 새우튀김?
처음에 부드러운 일식 계란말이랑 갑자기 새우튀김 나오는 거? 근데 마지막에 와사비 소스.
이건 어떻게 먹어? 아 진짜 좋다. 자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가자가장. 두바이 초콜릿. 오, 되게 작다. 제 손만 해. 오, 되게 맛있겠는데? 언니가 오기 전에 냥 해줘야지. 한입 더 먹어? 난 진짜 맛있는데? 난 또 사 먹을 의향 있어. 그게 얼마지?
와! 와! 여기 빠질 뻔했어. 난 이제 지쳤어요. 땡벌, 땡벌.
아, 소라 립스틱 안 꺼져? 되게 또 사람들이 친한 사람 한 명도 안 하는데? 이건 뭐지?
우리 오늘 그냥 여기서 만담회나 해야겠네.
심하게 좀 찍자. 오, 눈덩까지 있어.
이건 처음부터 처음부터.
어? 리조텔 view.
너무 아름다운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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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w.
View는 이렇게.
더 보여줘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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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w.
어떻게 열지? 어떻게 열어? View는 이렇습니다. 좀 야링. 명란소금빵. 대박.
이제 받아보.
먹을게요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.
너무 귤 묻었었어. Cute! So cute! 맛있으신가요? 응. 오. 은아TV 시작합니다. 저희는 오늘 속초중앙시장에 가가지고 이제 바리바리 세트바리를 사가지고 이제 밥을 냠냠냠냠 먹으려고 출발하려고 합니다. 의도치 않은 룩인데요. 원래 이거 입을 생각은 없었는데 저희 친언니께서 똥개훈련을 시키셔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입었습니다. 아무튼 저의 옷은 이제 이따가
아니 옷 속에 당신 씨발 나 하루 종일 할 거냐고.
조금 예민한 사람 옆에 있네요. 배고파. 빨리 밥 먹여야 돼. 지금 신생아야 저 사람. 좀만 배고파도 애가 칭얼대.
겁나 짜증나.
미안해. 노란 통닭, 노란 통닭, 오징어 순대. 순닭, 귀여워. 안녕하세요. 은아TV 다시 시작했습니다.
좀 귀찮아하는데 맞나요?
아, 아니요. 괜찮아요. 저희가 어디로 왔죠?
소원 들러요. 실제로 따라오는
아, 관세음보살. 어머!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강아지는 안 돼.
언니 못 들어가겠다.
너잖아.
저는 이런 절 좋아해요. 신선해. 아, 신선해? 신성해. No fresh. 여기서 소원을 빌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는 젤라또 먹으러 가요.
뭐 하세요?
길냥이 메타로.
길냥이 메타래. 미쳤네. 네.
제주도 같아.
자리 먼저 잡을까? 아무 데나 상관없어. 피아노 자리 앉아. 네. 오, 이렇게 빵도 팔아요. 우와.
너 좋아하는 것들이 다 레지.
눈 돌아가.
뭘 먹어야 돼?
언니 뭐 먹고 싶어?
다 순두부 먹어.
어. 다 순두부로 만드는 거고.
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와우.